우리 영롱이 씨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줌마가 해준.
아니 근데 나는 그래도 조금은 있을 거라 생각했지.
응.
그래서 이제 그때는 진짜 이제 집이 생기고 나 지금까지 진짜 전세 월세 엄청 돌아다녔잖아.
딱 놓고 있어.
<laughs> 아. 여보, 수면 양말이 너무 시강이지.
아, 응, 아.
맞지? 우와.
혹시 거기에
야! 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귀여워. 야.
뭐
애교냥이다, 애교냥. 야, 너가. 야. 야. <laughs>
귀여워.
짬타이거인가?
그런 것 같아. 많이 먹은 것 같아. 딱 봐도 많이 먹었다.
안녕. 안녕.
근데 이제 이번 이런 날에는 19도 안 가겠지. 20도, 20도, 20도. 맞지? 20도, 20도.
것도 없고 극장 빌린 것 같이 좋아요.
여보, 왜 이거 안 먹어?
근데 우리 아들한테는 말 안 했으면
왜?
왜 우리 이거 부스러기만 <laughs> 집어 먹고.
좋겠는데 나 그림 보러 오는 거. 충섭이가 나 여기 오는 걸 좋아해요.
회사 생활 10년 해서 그래.
맨날 도시락을 싸서 나가고 물감을 묻히고는 들어오는데 뭐 창피하다고 말을 안 해요. 어디서 뭘 그리는지.
Why don't you solve the equation on the board?
곧 죽고 싶나 보지. 두둥.
어린 시절의 추억의 장난감 새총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살짝 무게가 될 수 있다라는 걸 또 알게 됐던.
쭈꾸미 먹을 거예요.
이거 할인이네 쭈꾸미라고 네이버에 파는 건데 이 인기 많더라고. 지금까지 다
아, 그렇게 그거구나.
술 뭐 마셔?
술 뭐 마실래?
소맥?
그 그거 무알콜도 있고.
소맥 한잔 하고.
카스보다 싸던데?
아싸.
받았지?
얘는 9차를 추천했어. 근데 나는 비용이 부담이 되는 거야.
이거 저금 되는 거야.
그래서 난 6차를 봤어. 근데 6차 봤는데 곰팡이가 씨.
자, 언니 하나씩 열어요.
하나씩 열어?
가격을 쌌어.
해주세요.
가격은 지금 봐도 그게 제일 싸.
열어,
이거
2층. 빨리 먹지. 방금 왔어? 계속 찍고 있어.
예. 됐어 됐어. 짠. 짠.
잘했어.
나는 쓰러졌다.
좀 자다가.
방금 잤어.
야, 자다가 6시.
나도 모르게 잠들었다. 보고 있어 봐봐. 신기해. 금방 먹어.
돼지야.
야, 이거 봐라. 이게 김승현 골격 아니면 누구 골격?
그렇지. 김승현 그게 있는 것 같아. 잘 먹네. 아, 근데 진짜 배고팠나 봐. 신기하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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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되는 거야? 가야산 천년까지.
예. 왜 이렇게 물때가 왜 이렇게 지냐?
이거로 유튜브에 될까요? 어, 이거 왔네. <laughs> 잡아 당기는 거지 뭐. 처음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나 처음 먹어봐.
하니까 써는 게 없는데 그러니까 그렇다고 자기들이 방법 대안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대안이 없다. 좋아가지고.
아, 이제 그녀의 샌드위치의 맛은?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음.
나쁘지 않구만.
맛있다.
점심 식당 알아봤는데 고성.
근데 저기 어떻게 올라가? 난 이렇게 하고 찍어야겠다. 여기 놓고. 이렇게 좀 여기 근데 너무 어? 제발. 미친 거 아니야? 또라이 아니야 진짜. 똑바로 가. 위험해. 아, 미친. 내가 트름이 나오네 그거 보고.
아, 왜 내 건 들려?
준비됐죠?
무서워. 네. 안녕.
자, 그대로 앉아볼게요. 발 앞으로 쭉 뻗으시고 팔꿈치 뒤로 쭉 펴고 고개는 도착할 때는 뒤로 좀 해주셔야 돼요. 잘한다, 3, 2, 1. 그러면은 살짝
개 높아, 진짜로. 너무 무섭다. 아니, 나 대신 찍어줘. 오이. 오이. 이러네.
나를 돌아보는 시간.
우유군. 우유 맛. 좀 이쁘게 내려가 봐. 아니, 다 가서 그렇게 하면 어차피 멀어서 안 보임. 자, 시작. <laughs> 아니, 옷이 너무 경망스러워. 마지막. Ready, go! 거기서 또 킹이 받았구만.
내 뱃살.
아이씨. 아, 웃기지 마. 손 흔들려. 아이씨. 전혀 여성스럽지가 않군요. 어, 멍멍이.
호간집.